아니, 호동이 형 될 것 같은데? 보니까.
자, 호동이 형 다음 한번 더.
와, 호동이 형 돼, 호동이 형 돼.
야, 이거 어깨 나가겠는데 이거.
그래, 할 수 있다니까.
이거 하나만 넣으면 돼, 하나만.
와. 발로 차야 돼, 이거 발로. 아니, 아니네.
누가 봐도 그거 아닌 것 같은데.
야, 가운데.
오! 되겠다, 되겠다.
옆으로 오른쪽. 어깨 아픈데요?
어깨 빠지는 거 아이가?
그러니까 이 발로 차야 된다니까. 오! 나왔다!
아, 어렵다. 너무 빨라.
어려워, 어려워. 아, 한 사람이 다 다섯 번씩만 해보자, 다섯 번씩 그냥. 네. 중간 한번 하지 말고. 와! 와! 중간 한번 하지 말고. 와! 와! 들어왔어. 와! 뭔데? 와! 와! 뭐야? 대탈출! 오! 첫 녹화 수고하세요, 파이팅!
이게 뭐야?
뭐야? 그냥 이거였어.
아이!
야, 그래도 어때? 그래도 좋아. 그래도.
와, 어떻게 알았어요?
수고. 야, 저거 어떻게 알았어?
일단 뭘 해도 된다. 오.
시작이 너무 좋다, 시작.
몇 시간 걸릴 줄 알았어, 진짜로. 한두 시간 걸릴 줄 알았어. 와.
아니, 어떻게 운이 또. 어렸을 때 축구를 열심히 했는데, 아, 야구 이런 걸 했었어야 됐나?
분명 지금 긴급회의 들어갔을 거야. 너무 빨리 해가지고.
감각 최고다, 너.
야, 아, 대박이다,
한 방에 그걸.
야, 피오야, 아니, 근데 지금 했는데 뭐지, 이거?
근데 이게 다야, 그냥?
파이팅만 해주신 거.